<laughs> 사실 여기 나오게 될 줄 몰랐는데 맨 처음에 이제 얘기하시는 오연희 저희 대표님 저희 어머님이시고요. 사실 그 어머니가 저 여기 맨발길 나오라고 계속 얘기하시는데 한 번도 안 와봤습니다, 사실. <laughs> 그래서 여기 도와드리면서 어쨌든 한 번씩 와봤는데 참 좋더라고요. 그리고 어머니가 그 병에서 회복되실 때, 어, 그 사실 그 어머니가 뇌졸중 오셨을 때 제가 그때 병원에 같이 옆에 있었거든요. 그래서 참 그때 심정 이유를 말할 수 없는데 이렇게 많이 회복하셔가지고 또 이런 자리까지 주최하시고 참 되게 자랑스러운 것 같습니다. 제가 그 앞에 하신 분들처럼 잘 하지도 못하고 경력도 되게 짧은데 그래도 귀엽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. 네, 네, 오케이. 아, 된 건가요? 눈물이 난다 이 길을 걸으면 그 사랑 손길이 자꾸 생각이 난다. 붙잡지 못하고 가슴만 떨었지. 내 아름답던 사람아, 사랑이란 게 참 쓰린 거더라. 잡으려 할수록 더 멀어지더라. 이별이란 게 참 쉬운 거더라. 내 잊지 못할 사람아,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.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. 바람이 분다 옷깃을 세워도 차가운 이별에 눈물이 차올라 잊지 못해서 가슴에 사무친 내 소중했던 사랑아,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 기다림도 애태움도 다 버려야 하는데 뭘 찾아 이 길을 서성일까. 널 찾아 여기 있나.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. 감사합니다.
드리겠습니다. 이천십삼 년 재능시 낭송협회 시낭송대회 전남대회 최우수상, 본선 서울대회 대회 수상 후 시낭송가가 되셨고요. 어, 저하고 이제 인연이 돼서 이 버스킹을 부탁을 받았고, 저도 살면서 이렇게 사회는 처음 봐서 조금 떨리고 어색하긴 하지만 그래도 준비를 열심히 했습니다. 오연희 시낭송가님은 어, 제가 쓴 시를 또 다른 시낭송가가 또 읽어주는 것은 참 떨리고 신기하지만 너무 잘해요. 그래서 내 시를 다른 분이 이렇게 멋지게 읽어주는 일은 너무나 감동적이고 감사한 일인 것 같고, 정말 마지막으로 오연희 시낭송가님의 강수화 시인의 출항을 끝으로 이 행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연희 시낭송가님을 큰 박수로 환영해주세요.
제 아들이 이렇게 노래 잘할 줄 몰랐습니다. 가수 된다고 하는 걸 제가 말렸거든요. 예, 돈을 못 번다고 배고프다고 말렸는데 예전에 제가 어, 피아니스트가 되고 싶어서 피아노 공부를 할 때 우리 아버지가 그랬습니다. 그거 배고픈 일이니까 하지 말라고. 그래서 제가 피아니스트도 못 됐거든요. 그런데 어, 제가 시낭송가가 되었습니다. 오늘 그 이렇게 사회를 봐준 강수화 시인을 잠깐 소개하겠습니다. 강수화 시인의 시는 제가 윤동주 시인 다음으로 좋아합니다. 시 속에 메시지가 분명하고 감동적인 말들이 참 많습니다. 그래서 그 시를 좋아해서 제가 한 이 분 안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강수화 시인의 출항을 들려드리겠습니다. 출항, 강수화. 어둠이 어스름한 바다를 삼킬 때 그리운 얼굴을 기억했다. 하얀 입김을 불며 출항할 때 당신은 정박할 수 없는 배였다. 수없이 긴 시간 동안 바다를 떠돌며 고단한 인생의 전부를 어선의 한 귀퉁이에 몸을 실어 휘몰아치는 파도에도 온몸 나부끼며 폭우 속에서도 한 번도 휘청이지 않았다. 슬픔도 삭히면 홍어가 될까? 동트는 새벽 어둠을 몰아내고 활처럼 굽어진 등을 펴고 당신의 출항은 힘차게 뛰는 심장의 고동소리처럼 힘차게 바닷길을 가른다.